방금 말씀하셨던 대로 그 장면이, 그 씬이 제일 그 아이러니함을 좀 담는, 예, 톤 자체에서 그 아이러니함을 좀 표현해 줄 수 있는 톤으로 구상을 했었었는데, 비단 그 씬뿐만 아니라 대부분의 모든 씬에서 그런 질감들을 좀 넣으려고 했었던 것 같아요. 그러니까 마냥 어둡지만도 않고 마냥 또 따뜻하지만도 않고 좀 다층적으로 해석할 수 있는 그런 톤들로 좀 찾아보려고 좀 노력을 했었던 씬이고, 특히 방금 질문하셨던 그 씬은 노을진 햇빛으로 생각을 했지만 그게 보통 다른 영화에 이제 좀 되게 리얼한 그런 노을씬보다 살짝은 또 마냥 자연스럽지만 않은 좀 인위적인 그런 노을씬의, 그러니까 좀 뭐랄까요, 그 보통의 우리나라 이렇게 노을빛을 보면은 사실 그렇게 노랗진 않아요.
네.
예. 약간 핑크빛과 막 좀 푸르스러운 느낌이 섞여서 얼핏 보면 또 좀 우중충한 그런 느낌이 들 수 있는 그런 노을들이 많은데, 그 씬에서는 좀 인위적으로 그런 좀 노란빛을 많이 더 세게 가미를 해가지고 그 장면 자체가 너무 지독하게 현실적이지만 않고 약간 좀 또 떠있는 톤이 좀 느껴질 수 있게끔, 이게 현실인지 약간은 꿈인지 그런 질감을 날 수 있게끔 감독님이랑 같이 또 구상을 해가지고 재현을 했던 씬인데, 감독님도 워낙 또 좋아해 주셔가지고, 네, 그때 되게 기분 좋게 촬영 마무리했던 기억이 났던 것 같아요.
음. 어. 네. 네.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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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네.
네. 사실 이제 여러분들 어떻게 받아들이셨는지 모르겠지만 저는 그 결말부도 이제 좀 열어놓고 생각을 했거든요. 그것도 역시 이제 정말 꿈처럼 이렇게 연출이 됐기 때문에 뭐 거기서 다 진실이 밝혀진다 뭐 이런 느낌보다는 이것도 하나의 가설일 수 있다. 네, 저는 이제 그렇게 감독님이 되게 많은 장치들을 좀 tricky하게 하신 부분이 있어서 그렇게 해석하면 더 재밌겠다. 예, 이렇게 이제 보기도 했었어요. 그래서 그 씬에 대한 설명을 좀 잘 해주셔서 감사드리고, 네, 한기장 배우님은 감독님께 그 촬영 준비하고 또 하는 동안 굉장히 전화를 자주 드렸다고 들었거든요. 뭐 어떤 대화를 많이 나누셨는지 궁금하거든요. 네.
전화를 이 작품을 같이 하기로 하고 전화를 자주 했죠. 매일 밤마다 전화를 했어요. 근데 그냥 뭐 궁금한 것도 있고 또 목소리도 듣고 싶었고 그냥 <laughs> 많은 대화들을 했고 매일매일 생기는 의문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누고 사실은 어쨌든 너무 잘 첫 주연이고 처음으로 장편을 이제 하게 됐기 때문에 잘 해내고 싶었던 또 그런 마음들도 있다 보니까 그 시나리오를 쓴 이제 감독님을 처음에는 의지를 할 수밖에 없었고 저 사람을 파헤쳐야만 내가 이 인물을 우선은 연기를 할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전화를 자주 하면서 많은 이야기들을 사실 나눴던 것 같아요.
네.
근데 촬영 전에만 그런 거 아니에요. 촬영하면서도 매일 호텔방에 이렇게 들어가서 오늘 어땠는지, 내일 이제 해야 되는 씬에 대한 얘기들도 많이 나누고 뭐 그렇게 작업을 했던 것 같습니다.
네, 감독님 힘들지 않으셨어요? 전화 받는 거에 대해서.
나중에 되게 공포스러웠고요. <laughs> 왜냐면 한기장 배우가 어느 순간부터 pre-production 준비를 할 때 저보다 도지욱에 대해서 이미 더 많이 알고 계셨어요. 너무나 연구를 많이 해서 제가 뭐 드릴 말씀이 없는 거예요. 그래서 저는 전화를 받으면 그런 것 같아. 그러니? 그런 것 같아. 이렇게 하다가 거의 1시간이 가요. 근데 그때 되게 생각해보면 두렵긴 했지만 정말 한기장 배우가 열정적이고 뛰어난 배우라는 거를 다시 한번 느꼈고요. 저도 그렇게 하지 못했는데 그 캐릭터를 이제 두 분이서 남기애 선배님 연구해 가시는 걸 보면서 작가이자 감독은 캐릭터를 쓸 때 진짜 책임감 있게 써야 되고 한 번 더 배웠어요. 그리고 배우분들이 진짜 살아있는 캐릭터를 만들어주시는 그 과정이 무엇인지 처음으로 제가 경험했던 순간이어서 뜻깊습니다.
네, 남기애 배우님은 전화하는 스타일은 아니셨나요?
예, 저는 전화 잘 안 합니다.
다행이었습니다.
<laughs> 아니, 근데 제가 일상에서도 전화를 그렇게 잘 하는 스타일이 아니에요.
네.
<laughs> 예, 그리고 저는 전화는 안 했지만 이제 저희가 이제 몇 번 만나.